안녕하세요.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지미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 매일경제신문 식품면에 있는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재밌고 즐겁게 들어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제목은 펫존 늘리는 요즘 카펫 반려견 환영해요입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점점 증가하는 가운데 주요 커피 프랜차이즈들이 매장에 반려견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펫존을 설치하거나 강아지동 엠디 merchandise 마케팅용 제품을 출시하는 등 펫 마케팅에 경쟁적으로 나서고 있다. 반려동물 고객들을 매장으로 끌어들이고 보다 친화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려는 목적으로 파악된다. 스타벅스 코리아는 유기동물을 보호 지원하는 사단법인 동물자유연대와 함께 지난 삼 일 경기도 남양주에 위치한 스타벅스 더북한강할점에서 보호소 동물들 봄 소풍 가는 날 행사를 열었다. 이날 행사장에서는 동물자유연대 활동가들이 별도 부스를 마련해 스타벅스 방문 고객들을 대상으로 유기동물 입양 상담을 진행했다. 스타벅스에 따르면 이날 십이 건의 유기동물 입양 상담이 진행됐고 이 가운데 육 건 이상이 실제 임시보호로 연계될 예정이다. 동물자유연대 관계자 평소 입양 프로그램에서 연계 비율이 오십 퍼센트나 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성공적인 결과라면서 이번 유기동물 입양 캠페인을 통해 동물 입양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다. 스타벅스는 이날 유기동물 입양 상담을 하거나 개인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입양 동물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을 해시태그와 함께 공유하는 고객들에게 스타벅스 엠디 상품을 전달했다. 앞서 스타벅스는 지난해 일월 더북한강하점을 오픈하면서 매장 외부에 반려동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약 삼백 평 규모 펫 파크 공간을 조성했다. 이 지점에서는 반려견이 그릇으로 이용할 수 있는 머그 형태 패밀리 볼 세트와 반려용품을 담을 수 있는 패밀리 가방 세트를 판매하고 있다. 할리스도 지난달 서울 마포구 연남동에 직영점 연트럴파크점을 오픈하면서 매장 일 층 외부에 반려견을 데리고 연트럴파크를 산책하는 고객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펫 전용 공간을 마련했다. 야외 펫존의 개별 칸막이와 dog hook 설치해 보호자가 주문하는 동안 반려견이 안전하게 기다릴 수 있으며 야외 테이블에서 반려견과 함께 휴식할 수 있다. 할리스는 공덕 경의선 숲길점, 부산 달맞이점, 제주연 북로점 등 모두 네 개의 펫 전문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 할리스 관계자는 연트럴파크점은 공원을 이용하는 펫팬펫 패밀리족을 위한 야외 펫존과 고객들이 공원뷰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공간 디자인을 적용한 매장이라며 일반 고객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펫 고객 전용 출입문을 별도로 만들고 유리벽으로 공간을 분리해 운영하고 있다고 말했다. 커피빈은 이미 전국 열네 곳의 반려동물과 함께 방문할 수 있는 pet friendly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 또한 반려견용 장난감인 노즈워크와 간식인 황태 모짜렐라 치즈 스틱 등 펫 전용 엠디를 출시해 애견인들 사이에서 인기다. 커피빈 앱에 기르고 있는 반려동물을 등록하고 스탬프를 여덟 개 적립하면 아메리카노 쿠폰을 받을 수 있다. 최재원 기자님의 글입니다. 이상으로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지미진이었습니다. 갈수록 펫 관련 사업이 날로 번창하는군요. 이번 기회에 펫 가족을 맞이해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오늘도 지라되세요. 행복하세요. 내일 만나요. 제발.